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회복을 돕는 남자 바르실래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예, 오늘은 알코올 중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가족 중에 많은 이들이 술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여러 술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알코올 중독과 연관지어 생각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 티비에서 알코올 중독에 대한 이야기가 뉴스로, 다큐로 심각하게 나오곤 합니다. 그런데 티비를 보는 가족들 어느 누구도 그 티비에서 나오는 장면의 사람들과 우리 집에서 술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누군가와 연관지어 생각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우리는 알코올 중독증 하면 이 정도는 되어야 중독 또는 의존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직업을 잃거나 노숙을 하거나 술 먹냐고 방에서 나오지 않거나 일일구에 긴급히 실려 폐쇄병동에 가는 정도는 되어야 의존증, 중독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 티비에서도 알코올 의존증 하면 주로 이런 이들을 다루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어요. 가족이 술 문제 때문에 문제를 일으켜 왔다면 중독에 대해서 의심해 보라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은 무슨 말이냐? 말도 안 된다. 술로 인한 사건이 몇 개 있긴 했지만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라고 어, 이야기하실 분들이 많을 거예요. 아, 그런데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데는 아, 이유가 있습니다. 자, 한 가지 이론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씨앗 이론인데요. 중독자에게는 중독자의 기질이라는 씨앗이 있습니다. 이제 중독자의 기질이라는 이 씨앗을 갖고 있다면 죽을 때까지 절대로 없어지지 않습니다. 지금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이후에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중독은 진행성 질병입니다. 어느 정도 유지하다가 덜컥 안 좋아지는 순간을 만나요. 그리고 어느 정도 유지하다가 또 덜컥 안 좋아집니다. 그리고 또 어느 정도 유지하다가 덜컥 안 좋아지는 것들을 맞아서 이렇게 계단식으로 안 좋아지게 되죠.
수년에서 수십 년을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나중 돼서는 정말 티비에 나오는 사람처럼 아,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티비에 나오는 사람들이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에요. 중독자의 씨앗을 가지고 진행한 겁니다. 자, 이제 우리가 살펴볼 건 이 중독자의 씨앗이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보는 게 중요해요. 그런데 어느 정도 술 문제가 심해지면 오히려 이 중독을 판단하는 게 쉽습니다. 끊어보면 돼요. 진짜 중독이 되었으면 혼자 힘으로는 절대로 끊지 못합니다. 아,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이제 어느 정도 심해져서 본인도 끊어야 한다는 정도는 인정하고 또 끊어보려고 시도하는 의지 정도는 있어야 끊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볼 수 있잖아요. 아, 그런데 아직 끊으려는 의지가 없는 사람이 있어요. 문제도 아직 심하게 일으키진 않아요. 그냥 술 먹고 하는 에피소드 몇 개 있을 뿐이에요. 그런데 이런 사람 가운데서도 분명히 이제 중독의 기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을 우리가 구분해서 이후를 대비해야 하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초기에는 구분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 끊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중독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데 끊으려는 의지 자체가 없으니까 우리가 그 사람이 중독인지 아닌지 알 수 없는 거죠. 중독은 어떻죠? 진행성 질병입니다. 이후에 점점 심해져서 남들과 다른 길을 가게 돼요. 정말 티비에 나오는 사람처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발빠르게 중독의 씨앗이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보고 이후를 대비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아직 이 초창기에 있는 사람들 중에 중독의 씨앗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사실 백 퍼센트 정확하게 알기는 어렵습니다. 아, 그래도 우리가 중독의 씨앗이 있는지 없는지 어느 정도 가늠해 볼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을 여러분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이론 하나를 설명하려고 하는데요. 그거는 뭐냐? 한 잔, 반병, 한병 이론입니다. 한 잔, 반병, 한 병 이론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곤 해요. 내가 술 때문에 좀 문제를 일으키니까 딱 한 잔만 할게. 더 안 마실게. 반병만 마실게. 한 병만 마실 거야. 라고 이야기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진심인지를 먼저 살펴보세요. 그리고 진심이라면 이제 관찰하는 겁니다. 만약에 중독의 씨앗이 있다면 절대로 이것을 지키지 못합니다. 물론 한두 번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반복해서 시도했는데 이것이 중독의 씨앗이 있다면 그 사람은 지키지 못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자, 이제 이 어떤 원리에 근거한 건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독자는 아, 뭐가 있냐면 중독자는 그 마음 안에 갈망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 갈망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조절을 못하게 합니다. 술을 한 번 넣으면 더 달라고 아우성이에요. 그래서 중간에 멈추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한 번 시작하면 멈추지 못하니 자신이 정한 그 분량에서 정확하게 멈추지를 못하는 거예요. 자, 이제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 이 갈망 말고 또 다른 이유 때문에 멈추지 못해요. 그건 뭐냐면 중독자의 뇌의 현상 때문입니다. 중독자의 뇌에서 꼬이는 현상이 있어요. 이거를 뭐 트위스트 현상이다, 또는 정신 착란의 현상이다, 아, 또는 멘탈 아, disease다, 아, 정신적인 문제다, 아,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제 뇌는 술에 대한 쾌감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마시고 싶은 거예요. 아, 그런데 내가 의지를 가지고 마시지 않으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뇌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슬쩍 꼬아요. 그래서 합리화를 합니다. 그럴듯한 이유를 대는 거예요. 자, 이제 이왕 마신 거 더 마시자. 아, 여기서 멈추면 분위기를 망치는 거야. 야, 내일은 일이 없는 휴일이잖아. 술이 남았잖아. 이건 과일주니 더 마셔도 건강에 괜찮아. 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머릿속에서 합리화를 해서 술을 마시게 하는 거죠. 이 두 가지 이유, 한 번 시작하면 멈추지 못하는 갈망, 또 계속해서 합리화하는 그 뇌의 현상이 있는 것으로 인해서 자신이 정한 수준에 멈추지 못하고 더 마시게 됩니다.
자, 이제 우리는 그 사람이 이 중독의 씨앗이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보려면 조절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보면 돼요. 자신이 정한 기준을 지킬 수 있는지 없는지. 만약에 반복해서 지키지 못한다면, 아, 중독자의 씨앗이 있구나. 좀 더 정확하게는, 아, 중독자의 갈망이 있구나. 뇌에 꼬임 현상이 있구나. 그래서 자신이 정한 분량에 멈추지 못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런 사람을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본인이 이것에 대해서 잘 인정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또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실 돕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초창기에 미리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어떻게 하냐? 잘 들어보세요. 머릿속에 칩을 넣어 두어야 해요. 다시요. 그 사람의 머릿속에 칩을 넣어 두어야 한다는 거예요. 계속 잔소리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말해두는 거예요. 중독자의 특징들을 미리 설명해 두는 거예요. 중독자는 갈망이 있어서 한번 시작하면 멈추지 못한대. 중독자는 뇌가 꼬이는 현상이 있어서 합리화한대. 그래서 결국에 자신이 정한 분량을 지키지 못하고 더 마신다고 그러더라고. 라는 정도의 이야기를 머릿속에 슬쩍 넣어두면 됩니다. 그냥 분위기 안 좋을 때, 관계 안 좋을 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서로 분위기가 좋을 때, 관계가 좋을 때 슬쩍 머릿속에 넣어두세요. 자, 이제 아까 중독이 뭐라 그랬죠? 중독은 진행성 질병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삶에 문제가 생기는 그 순간순간마다 살짝 살짝 위기감이 오거든요. 그 위기의 순간에 어쩌면 내가 해두었던, 내가 머릿속에 칩으로 딱 새겨두었던, 넣어두었던 그 말이 그 위기의 순간에 생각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서로가 이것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사이라면 아, 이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뭐냐? 당신이 분량을 정하세요. 나는 얼만큼 먹고 마시겠고 멈추겠다 라고 분량을 정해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지켜보라고 하세요.
한 잔이면 한 잔, 반병이면 반병, 한 병이면 한 병, 음, 자신이 먼저 말을 하고 그걸 지켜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수십 번 이 실험을 반복하는 거죠. 아, 그래서 뭐 한 번에 그게 아니라 하루, 그리고 또 며칠 지나고 또 하루, 또 몇 달 지나고 하루, 이런 식으로 어, 수십 번 반복을 해보는 겁니다. 진짜 중독자의 기질이 있는 사람이라면 딱 멈췄을 때 굉장히 다음 잔을 마시고 싶은 갈망감에 힘들게 되고 합리화하는 현상이 일어나서 성공하지 못하게 됩니다. 자, 이제 뭐라 그랬죠? 이런 사람을 도우려면 머릿속에 몇 마디 말들을 딱 넣어두어서 칩을 새겨두어야 돼요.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려면 본인이 약속을 정하게 하고 그것을 지켜보도록 하면 됩니다. 이걸 너무 막 닥달해가지고 반복적으로 할 필요는 없고요. 그저 한두 번 하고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많은 중독자 가족들이 어디에 포커스를 많이 맞추냐면 술을 끊게 하는데 포커스를 맞춰요. 근데요, 정말 술에 중독이 되었다면 당사자도 가족도 끊지 못합니다. 외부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그때까지 기다려야 되냐, 심해져가지고 외부의 도움을 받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냐, 그게 아니라 우리가 미리부터 우리가 준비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우리가 외부의 도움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가 중독이라는 걸, 또 문제가 있다는 걸, 혼자 힘으로 끊지 못하는 걸 인정해야 하거든요. 가족은 뭐라는 거냐면 바로 이걸 도와주는 거예요. 중독이라는 걸 조금 빨리 인정할 수 있도록 이거를 도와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아까 얘기했듯이 중독이 무엇인지 단순하고 명확하게 머릿속에 탁 하고 집어넣어 두는 겁니다. 당사자에게 실험해 보도록 하고 스스로 그 결과를 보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 마음이 점차 무너져 내리게 되고 나중돼서 위기의 상황을 만났을 때 인정을 좀 더 빨리 하게 된다는 겁니다. 인정을 하게 되면 도움도 조금 더 빨리 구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아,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